안녕하세요. 떠버김의 시점의 김떠버입니다. 오늘은 제가 RayNeo 에어 쓰리 롱텀 리뷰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제가 이 제품을 장기간 사용하다 보니까 아주 큰 단점 두 가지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이 단점들 때문에 사실상 자주 사용하지는 않게 되더라고요. 어떻게든 사용하고 싶어서 이 단점들 중 하나를 보완을 했고, 그 결과 지금은 자주 사용하고 있는 정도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럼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처음에 도수 렌즈를 장착하기 전에는 그래도 조금 불편하지만 착용할 정도는 되네라고 느꼈는데요. 도수 렌즈가 들어가니 그 조금의 무게 때문에 귀등이 아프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귀가 아프기 시작하니 사용 자체가 꺼려지더라고요. 가벼운 게 장점인 RayNeo 에어 쓰리인데도 무게가 문제되는 걸로 봐선 대부분의 AR 글래스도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집거나 할 때 지문이 묻기 너무 쉽더라고요. 또 렌즈가 눈 가까이에 있다 보니 눈에서 나오는 이물질로 인해 쉽게 더러워져서 시청하는데 거슬리더라고요. 좀만 더러워진다 싶으면 안경 닦기로 닦아줘야 했습니다. 특히 도수 안경을 사용하면 이중으로 손이가 더 불편하더라고요. 게다가 도수 안경을 가공해주는 안경집도 찾기 힘들고, 찾더라도 데모 렌즈와 완전 똑같지도 않기 때문에 정확하게 맞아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삐뚤어지면 시야에 거슬리는 경우가 생겨서 이리저리 맞춰주며 적응해야 하더라고요. 렌즈야 닦고 나면 한동안 잘 사용할 수 있어서 참을만한데 무게로 인한 귀등이 아픈 거는 도저히 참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이라도 꼭 해결하고 싶었습니다. 첫 번째 개선판 마크 투입니다. 번거지 모자를 이용하여 귀에 올리지 않고 착용하는 방법입니다. 가장 착용감이 좋긴 했습니다만 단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영상 시청용으로 자주 쓰는데 영상 시청 중간에 자주 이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벗고 쓰기가 너무 불편해지니까 또 생각보다 손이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더 발전시킨 것이 마크 쓰리입니다. 스폰지를 장착하여 귀에 닿는 부분을 부드럽게 처리해줌으로써 무게로 인한 고통을 대폭 감소시켰으며 마크 투에서 문제가 되었던 탈착 시 불편함도 개선했습니다. 이렇게 마크 쓰리로 개조한 뒤부터는 글래스 활용도가 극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안경 닦기로 자주 닦아주는 불편함이 남아있지만 AR 글래스가 주는 대형 스크린의 즐거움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화질 면에서는 너무 훌륭하기 때문에 AR 글래스는 정말 매력적인 기기인데요. 아직까지는 가격 대비 활용도가 낮습니다. 저는 이런 불편함을 잘 극복해서 영상 시청용으로 아주 잘 활용하고 있습니다만 추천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 RayNeo 에어 쓰리 롱텀 사용 평점은 오 점 비추천 점수이고 개선판 마크 쓰리는 육 점 사용 가능 점수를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AR 글래스를 구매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떠버김의 시점에서 바라보았습니다.